저희 뭐 하는 거지? 삐끼인가? 저렇게 찍으면 싫어할 텐데. 안녕하세요, 양박입니다. 여기는 강남역입니다. 오늘은 강남역 주변의 노숙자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의 분위기는 어떤지 가보시죠. 지금 시간이 한 10시 반쯤인데 한 잔씩들 하고 집으로 귀가하는 그런 시간입니다. 이 시간이 되면 이제 강남역 지하상가에 노숙자들이 모여들기 시작합니다. 저번 주는 날씨가 추웠는데 저녁이 되면 이번 주는 좀 선선하네요. 이상기후인지 지구가 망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날씨가 정말 이상한 것 같습니다. 11월인데 좀 있으면 11월 중순이고. 강남역 지하상가로 내려갑니다. 여기 또 계시네요. 여기 계시네요. 일찍 잠이 든 노숙인 분도 계시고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섞여 있네요. 신분당선으로 들어가는 라인입니다. 또 계시네요. 항상 저 구석에 계시는 분이 있네요. 한잠을 주무시네요. 항상 보던 분들이 계속 있는 것 같습니다. 노숙인들은 한번 터를 잡으면 계속 그곳에 오래 머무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역삼동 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
제가 강남에 촬영하는 날 한 번씩 들려서 맥주 한잔 할 수 있는 곳인데 부담 없이 아늑하게 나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. 아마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딘지 아실 건데 그쪽으로 가보시죠. 어떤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제 영상 보고 댓글로 이제 태어나서 가난한 건 이제 운이 없어서 그런데 나이 먹어도 가난한 건 게을러서 그렇다, 노력하지 않아서 그렇다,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가난이란 걸 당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거든요. 물론 그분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저도 어릴 때 가난했었는데 잘 사는 친구 집에 갔다 오면 그냥 좀 멍했습니다. 집에 돌아오면 아, 우리 집 왜 이렇게 못 사나, 너무 극과 극이니까. 근데 가난하게 살면 이제 큰 꿈을 꾸기가 힘들고 사람이 뭐 희망이 보여야 뭐 꿈도 꾸고 하는데 주변 환경이 안 좋으면 그 사람이 성공해서 잘 살기가 실질적으로 힘듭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. 근데 시작점이 다르고 또 주변에 길을 알려준 사람도 없고 혼자서 모든 걸 헤쳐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도 그 친구랑 뭐 SNS에서 한 번씩 사는 모습을 보곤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또 열등감이라는 게 있고 그런 것 때문인지 뭐 연락하고 다시 또 친하게 지내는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어릴 때야 뭐 아무 생각 없이 살았으니까 그런데 근데 나이 먹어도 그런 열등감이 여전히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<laughs> 갈 곳은 이제 에도코인데 이게 뭐 가볍게 먹기 좋습니다. 조그만한 선술집인데 가보시죠. 생맥주와 감자 샐러드를 주문했습니다. 여기 생맥주와 감자 샐러드가 맛이 좋습니다. 그런데 가격도 저렴합니다. 이곳에서 시간을 좀 때우다가 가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먹기 좋은 곳입니다.
돈 벌었으니까 술 사이 왜 그 얘기냐면은 이거 다 안 샀어. 그 당시 때.
여기 감자 샐러드의 특징은 야채가 많은데 양배추로 된 새콤한 맛이 나는 게 킥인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잘 먹고 갑니다. 시간 잘 때웠다. 잘 먹었습니다. 예. 잘 먹었다. 아, 간단히 빨리 먹었네. 저 집은 그 일본인들이 운영하는 곳인데 사장님은 한 명이고 한 명은 일본인 알바고, 그냥 동네에 가볍게 갈 수 있는 선술집? 뭐 그렇게 맛집이고 이런 건 아닌데 혼자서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곳입니다. 이제 강남역 지하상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 박스를 들고 가시는 노숙인 분이 계시네요. 지나가는데 악취가 진동을 하네요. 지나가는 사람들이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. 대부분 박스를 깔고 주무시네요. 더 날이 추워지면 이제 이불도 필요하겠는데.
군데군데 많습니다. 여기도 이미 자리 잡았고. 오늘은 강남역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. 많은 분들이 노숙자분들에게 게으르다, 저렇게 살면 안 된다, 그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, 이해하려고 하기보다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, 또 각자의 사정이 있다, 내가 겪어보지 않아서 알 수 없을 뿐이지. 그래서 너무 안 좋게만 보지 마시고 응원해 주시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저도 집에 갑니다. 다음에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